예수천국 불신지옥입니다. 오늘은 믿음은 에무나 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얘기가 좀 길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들으실 분 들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면 중간에서 끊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본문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이게 어제부터 준비한 건데 좀 내용이 너무 방대하고 좀 준비 과정에서 해석하는 과정에서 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오늘 하게 되었어요. 시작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7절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네, 그렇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죄와 사망의 법은 원래 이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이 백성들을 살리기 위한 법을 주신 거예요. 이것만을 지켜라. 이것만을 지키면 너희가 살리라 라고 했는데 죄 있는 육신으로서 우리가 이 율법의 그 십계명을 지킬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게 오히려 죄와 사망의 법이 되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주신 법이, 율법이 오히려 죽이는 법이 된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것을 지키지 못했고 결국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인해서 그 생명을 오히려 이 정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너희가 구원을 얻는다 라고 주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믿어라 라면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생명과 성령의 법이 그 안에 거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이걸 자세하게 풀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율법이 하고자 한 것은 살리는 것. 너희는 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레위기 18장 5절에 율법을 어김으로 속죄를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율법을 어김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는데요. 맨 처음에는 이걸 율법 자체도 살리기 위해서 이 규례와 법도 십계명을 지키라고 하시면서 했지만 사람은 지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제 물론 이건 미리 창세전에 뭐 예정하셨지만 물론 그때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그때 이미 몇천 년 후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그로 인해서 뱀의 머리를 짓밟을 거라고 그런 예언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와 이미 예정하신 거죠. 그래서 창세전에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창세전까지 뭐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기 전에 이미 예정하셨다라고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때 선악과를 따먹을 때 그로 인해서 죄가 인생 사람에게 들어갔을 때 그때 바로 이제 그 예언하시잖아요. 그로 인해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그래서 보시면 구약에는 율법의 속죄가 있잖아요. 속죄. 그래서 구약의 속죄는 그런 오늘날의 예수 그리스도에 인한 속죄가 아니고요. <clears throat> 이게 한자로 쉽게 풀이할 수 있어서 한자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게 옳은 의잖아요. 옳은 의. 그래서 구약의 시대에서 옳은 의는 양양이고요. 양이 있는데 손수, 여기가 손수거든요. 그리고 창과, 창이나 칼 이런 걸로 손으로 양을 잡아서 피를 흘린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옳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죠. 이거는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에다가 손을 얹어서 머리에 손을 얹어서 이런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가 이 양에게 전가됩니다 하고 이 피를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물론 그 전 상징이지만 일단은 구약 시대에서는 그 하나님의 그 피로 인해서, 양의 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죄를, 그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주신 거죠. 근데 이거는 매년 계속해서 드려졌어야 했고 계속해서 피를 흘려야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있었고요. 구약 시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에 들어서 드디어 이제 생긴 것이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 그가 이제 옳다 인정함을 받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가 양양, 즉 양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잖아요. 여기는 이 두 개를 합치면 요 밑에는 나아입니다. 나아. 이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이 나아인데 이것을 말씀으로 풀자고 하면 뭐냐면 내가, 이건 나 자신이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위에 계시고 내가 밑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주인이 되시는 삶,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 반대로 되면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 내 뜻, 내 생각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복종된다는 얘기예요. 내 생각, 내 모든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삶, 주인 되시는 삶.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나는 여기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이건 예수 그리스도는 곧 말씀이잖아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말씀은 곧 성령입니다. 말씀이시고 곧 말씀은 성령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도 물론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성령 충만은 우리가 뭐 생각하기에 우리가 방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뭔가 이적을 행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성령 충만이라고 하잖아요. 보통은 보편적으로 이제 주변에도 얘기하고 뭐 방언도 하고 뭐 그렇게 했을 때 성령 충만이라고 하지만, 근데 성령 충만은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말씀 충만입니다. 말씀 충만. 말씀 충만. 그래서 내 안에 말씀이 살아 숨쉬는가, 그리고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가, 그리고 내가 누군가 이렇게 탁 찌르잖아요. 그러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튀어나오는가, 그걸 보면 이 사람이 성령이 충만한가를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을 막 찔렀는데 뭔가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뭐 세상에 돈 얘기를 한다든가, 물론 돈 얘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부동산 얘기한다든가, 그러면 그 사람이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게 부동산에 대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성령에 의해서 이끌림을 받고 있는가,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이 내 주인 되시는 곧 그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의 뜻대로 살고 있는가를 보시면 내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니면 내가 주인인가를 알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내 뜻, 내 생각대로, 내 뜻, 내 생각대로 계속 살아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내가 말로는 입술로는 주인이라고 얘기하고 믿는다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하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할 수 없고 그 사람은 또한 내가 주인 되는 삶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인 되는 삶은 곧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옳다 인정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을 받는 그 삶은 말씀이 그리고 곧 성령께서 내 삶을 이끄시는 삶, 성령께서 내 이끄시는 삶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또한 죄와 사망의 법에서 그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을 받는 겁니다. 그리고 결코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만약에 내 생각대로 살면 예수 그리스도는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이제 바울 사도가 그랬는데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하셨는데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했고, 왜냐면 처음에는 이제 성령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이제 내 안에 내주해 계시지만 내가 죄를 좋아하고 죄를 즐기고 거짓말을 좋아하고 그리고 육체의 향락을 즐기며 이 몸은 성전이잖아요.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는 성전이에요. 근데 그 성령께서 계속 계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을 소멸치 말랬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죽어버리는 게 성령을 소멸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않는 자체가 성령을 소멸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양심의 소리, 이제 일반 보편적 상황에서 보면 양심의 소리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요즘에는 양심 없는 사람들이 많지만 맨 처음에 제 도둑질하는 사람도 양심에 찔리잖아요. 근데 그걸 계속 무시하고 그걸 하다 보면 양심에 무뎌져서, 그래서 뭐 성경에도 양심에 화인 맞아서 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더 나아가서 성령께서는 양심보다는 더 정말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그걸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그래서 잘 돌아보셔야 하는 것이 뭐냐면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안에 거하는가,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가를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뜻대로 살잖아요. 그 사람은 아무리 교회 나가고 해도 그 사람은 교회 나가고 그런다 해도 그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자기 뜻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야 돼요. 나는 죽고 내 자아가 죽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 계실 때 나는 죄와 사망에서 건짐을 받고 생명의 성령의 법에 따라서 구원함을 얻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래서 물론 단정적으로 누가 당신은 뭐 구원받은 사람이다, 당신은 뭐 죽을 수밖에 없다, 당신은 지옥 간다, 이렇게 단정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어요. 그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영역이라서 제가 뭐 심판자도 아니고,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라는 거죠. 내 안에 말씀이 거하는가, 내가 말씀대로 사는가, 그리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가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혹시 내가 교회 일주일에 한 번씩 나가고 선데이 크리스찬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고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가, 이걸 보셔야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중요하고요. 아무래도 이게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끊어가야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걸 마무리하겠습니다. 결국 내가 주인 되는 삶에서는 구원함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사람이 거듭나야지 천국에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거듭나는 것이 곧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령 안에 거함으로 인해서 거듭나는 거예요. 거듭났다면 정말 그 거듭난 행위가 따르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에도 있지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말씀이 있다면 이제 그 말씀대로 행하는가, 행함이 있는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 믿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 드리는 것은 에무나라는 단어 자체가, 그런 어원 자체가 이제 믿음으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데, 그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오늘 전제를 깔은 거예요. 전제를 기초적인 걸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그 이후에 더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너무 길어져서 끊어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그래서 정말 하나님 안에서 나는 죽고 내 뜻을 죽고 내 뜻이 죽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뜻만을 따르는 그런 성도 여러분 되시길 소망드립니다. 이상입니다.